김건희 씨가 이제 월동 준비를 해야 된다. 추워 죽어 잘못하면은 김건희 씨 큰일 나요. 입 돌아가. 그래서 내복 지금부터 이제 잘 준비해 놓으시고 어, 감옥살이 슬기로운 어, 감방 생활이 될 수 있도록. 윤석열, 김건희 힘들어해. 에, 여권 살 많이 빠지고 누워만 있다. <laughs> 이제 침대 축구. 야, 무슨 재벌 사모님이에요? 재벌 이 세야? <laughs> 벌써 누울라 그래. 그런 건 구속됐을 때 하는 거지. 구속영장 나오면 이제 휠체어 타고 환자복 입고 들어 눕는 거지. 아니, 이거 뭐 며칠 전만 해도 그냥 좋아가지고 팔팔 뛰어다니던 사람이 뭘 몸져 누워요. 살이 많이 빠지고. 살은 그 미용 때문에 뺀 거지 무슨 뭔 살이 빠집니까? 제가 볼 때는요, 이게 뭐 살이 빠지고 누워만 있다, 이거는 이제 미용 차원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요. 네, 지금 어차피 다니면 다닐수록 욕 처먹는 상황이니까 집 밖에서 나올 수가 없거든. 그럼 이 기회에 그냥 시술이나 받자. 예, 제가 보기엔 그런 분위기 아닌가 보여요. 예, 그래서 침대에 누웠겠지. 수술대에 누웠겠죠. 수술대. <laughs> 예? 수술대에 누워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이거 뭐 살살 약을 파는 것 같아요. 어, 그냥 김건희가 뭐 몸이 안 좋다, 뭐 쓰러지기 직전이다, 뭐 이러면서 어, 이러고 이제 그 입원을 하려고, 예, 은근슬쩍, 예, 또 약을 팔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서 이제 눈물쇼 한번 해야지. 눈물을 흘리면서 쓰러지고 씨발. <laughs> 안 속습니다, 김건희 씨. 예, 그동안 아주 연기를 잘해오면서 어, 특히 지능이 낮은 어, 정금자 어르신들을 어, 그동안 잘 속여왔는데, 근데 이제 우리 국민들이 볼 수 있을 만큼 다 봤고, 예, 더 이상 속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. 예, 김건희 씨. 그 쇼하지 말고, 예, 빨리 준비해. 그 이제 사제 물품이 안 들어간, 어, 속옷 같은 거 들어갈 거야. 그리고 내복 준비해, 내복. 예, 그 구치소에서 파는 거는 그 춥지, 따뜻하지가 않아. 예, 요즘 좋은 거 많잖아요. 그거는 들어가요, 내복은. 어, 내복은 사제 내복이 들어가거든. 예, 그래갖고 내복 준비하셔야 돼요. 김건희 여사님. 어, 춥습니다. 그래서 구치소 안에서 파는 그 이것도 또 다 헤쳐먹기 때문에 좋은 제품이 들어올 리가 없어요. 그래서 김건희 씨가 이제 월동 준비를 해야 된다. 뭐 전기장판, 제 생각에는 이제 제가 판매하고 있는 카본 매트 같은 거, 예, 가지고 들어갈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, 뭐 그런 것까지는 안 되니까 내복은 돼요, 내복은. 어, 그래서 지금 준비를 좀 해야 된다. 뭐 몇 가지 되는 것들이 있을 거야. 그런 걸 빨리 준비를 해가지고 추워 죽어 잘못하면은 김건희 씨 큰일 나요. 입 돌아가. 게다가 이게 시술을 많이 해가지고 그 냉골에서 자면은 그 완전히 돌아가는 수가 있어. 그 완전히 돌아간 상태에서 막 재판 나오고 그러면은 우리 국민들이 김건희 어디 갔냐, 김건희 왜 안 나오냐, 어? 그런 오해가 또 불러일으켜질 수 있잖아. 야, 이 김건희 탈옥한 거 아니냐, 어디다 숨겨놓고 이상한 사람 내보냈다, 코끼리 아줌마냐, 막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어. 그래서 내복 지금부터 이제 잘 준비해 놓으시고, 예, 어, 감옥살이, 슬기로운 어, 감방 생활이 될 수 있도록, 특히 겨울에 들어가셔야 되니까 어, 건강을 많이 해칠 수 있습니다. 예, 저도 이제 어, 감옥을 이제 오래 살아봤잖아요. 뭐 합의 저도 한 사 년 가까이 어, 감옥 생활을 해봤는데 이 년이 넘어가면은 몸이 망가져요. 그래도 한 이 년 정도는 좀 버틸만해. 저는 그래서 이 년이 뭐 넘어가진 않았어요. 두 번 가서 이제 사 년인 건데, 아, 한 번은 이 년, 한, 한 번은 뭐 일 년, 뭐 육, 칠 개월인가 뭐 이쯤 갔다 왔어. 근데 이 년이 넘어가 버리면 몸이 골기 시작하더라고. 근데 이제 김건희 씨는 제가 볼 때는 이번에 들어가면은 장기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예. 장기수가 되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, 어, 건강에 특별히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된다. 그리고 나이가 이제 오십, 오십 대잖아요. 하루하루가 달라. 이십 대 때 감옥 가는 거하고 오십 대 때 가는 거하고는 뭐 하늘과 땅 차이지.
응? 송영길 대표님도 많이 그 힘들었던 모양이더라고. 예? 그 육 개월 정도 있었는데. 근데 육 개월이 아니라 뭐 육십 년이 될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 쇼하지 말고, 예, 쇼해도 지금 안 통하는 상황이니까 월동 준비나 잘하시기를 바란다. 예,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